제20장 익명의 편지. 사랑의 유희에 너무 고삐를 늦추면 안 된다. 아무리 굳은 맹세라도 정화를 만나면 지푸라기와 같으니라. 태풍. 한밤중 가까이 되어 모두들 살롱에서 돌아갈 때 줄리앙은 틈을 보아 연인에게 말했다. 오늘 밤은 만나지 말기로 합시다. 주인 어른께서 의심하고 계십니다. 한숨을 쉬면서 읽고 계시던 그 길다란 편지는 반드시 익명의 밀고장일 것입니다. 줄리앙이 자물쇠를 잠그고 방 안에 들어박혀 있었던 것은 다행한 일이었다. 레날 부인은 그런 말을 한 것은 자기를 만나지 않기 위한 핑계에 지나지 않는다고 어리석은 생각을 품었다. 그녀는 완전히 이성을 잃고서 평소 때의 시각이 되자 줄리앙의 방문 앞까지 갔다. 복도에서 나는 발자국 소리를 들은 줄리앙은 곧 등불을 불어 껐다. 누군가가 열심히 문을 열려고 했다. 레날 부인일까? 질투에 미친 남편일까? 다음날 이른 새벽 줄리앙을 좋아하는 하녀가 한 권의 책을 가져왔다. 표지에는 이탈리아어로 다음과 같이 씌어 있었다. 130페이지를 봐요. 줄리앙은 그 경솔함에 소름이 쫙 끼쳤다. 130페이지를 펴보니 핀으로 꽂아 놓은 다음과 같은 편지가 있었다. 눈물이 밴 자국이 있었고 글씨도 난잡한 흘림체였다. 평소의 레날 부인의 글씨는 아주 정확했으므로 이 사소한 사실은 줄리앙의 마음을 울렸다. 그 당치도 않은 무모한 짓마저도 한동안 잊어버릴 정도였다. 어젯밤에는 안 만나주셨죠. 당신의 마음을 속속들이 꿰뚫어 본 적은 한 번도 없지 않는가 하는 생각이 들 때가 가끔 있어요. 당신의 눈매가 두려워요. 나는 당신이 무서워요. 당신은 한 번도 나를 사랑해 준 일이 없는 것이나 아닐지 몰라요. 만약 그렇다면 아예 제 남편이 우리들의 사랑을 눈치채고 나를 아이들과 떼어 어딘가 시골 구석에 처박아 두었으면 좋겠어요. 아마 그것이 천주님의 뜻일지도 몰라요. 나는 이제 곧 죽어버릴 거예요. 그러나 그렇게 되면 당신은 피도 눈물도 없는 인간이 돼버리고 말 거예요. 나를 사랑하시지 않는 건가요? 내가 미친 사람 같은 짓을 하고 후회하거나 하는 것이 싫어지셨나요? 야속한 사람, 나를 파멸시키려고 생각하세요. 그렇다면 간단한 방법을 가르쳐드리겠어요. 이 편지를 가지고 가서 온 베리에르 사람들에게 보여주면 돼요. 아니, 그보다 발르노 씨에게 보이기만 하면 좋아요. 그 사람에게 말하세요. 내가 당신을 사랑하고 있다고. 아니, 안 돼요. 천주님을 모독하는 것 같은 그런 말은 쓰지 말아주세요. 단지 내가 당신에게 정신이 팔려 있다고만 말해주세요. 나에게 있어서 인생은 당신을 만난 날부터 시작된 것이나 다름없는 것. 처녀 시절 어떤 하염없는 꿈에 빠져 있을 때조차 당신의 덕분으로 알게 된 이러한 행복이 있으리라고는 전혀 상상치도 못했고, 그리고 나는 당신에게 생명도 바쳤고 지금은 영혼까지도 바치고 있다고 말해주세요. 알다시피 나는 그 이상의 것까지도 당신에게 바치고 있어요. 그러나 몸을 바친다는 것을 그분이 이해할 수 있을지 몰라. 그분이 화가 나도록 이렇게 말하면 좋을 거예요. 나는 아무리 심술궂은 사람도 무섭지 않다고. 내가 이 세상에서 두려운 것은 이제 단 한 가지뿐. 그것은 나를 이 세상에 잡아두고 있는 단 한 사람의 변심이에요. 목숨을 잃든 내 몸을 희생으로 바치든 그럼으로써 앞으로 아이들에 대한 걱정을 하지 않고 지낼 수 있다면 나는 얼마나 행복할까요? 만약 익명의 편지가 왔다면 그 보기 싫은 사람한테서 온 것이 틀림없어요. 그 우레 같은 목소리, 마술에 대한 자랑, 그 우쭐대는 태도, 한없이 계속되는 자기 자랑의 문구, 이런 따위로 6년 동안이나 나를 괴롭혀 온 사람인걸요.
정말 익명의 편지가 와 있는지 모르겠어요. 짓궂은 사람. 그 편지에 대해서 당신에게 할 말이 있었던 거예요. 하지만 역시 그렇게 해주시기를 잘했어요. 당신을 품 안에 안고 있으면서 아마 이것이 마지막일 것이라고 생각하거나 하면 아무래도 내가 혼자 있을 때처럼 침착하게 얘기를 할 수는 없었을 거예요. 이제 앞으로는 우리의 행복을 그렇게 간단히 손에 넣을 수는 없겠지요. 그렇게 되면 당신도 괴로움을 느끼실까? 그렇지. 푸케 씨가 무엇인가 재미있는 책을 붙여주지 않는 날에는 그럴지도 모르겠군요. 괴롭지만 결심했어요. 익명의 편지가 왔든 안 왔든 간에 내일 나도 익명의 편지를 받았다고 남편께 말씀드리겠어요. 그리고 곧 당신에게 충분한 보상의 수당을 준 후 무엇인가 그럴듯한 핑계거리를 찾아내 곧 당신을 부모님께로 돌려보내야 한다고 말하겠어요. 아, 우리들은 반달이나 어쩌면 한 달 동안 헤어져 있어야 해요. 이것으로서 당신에게도 응분의 고통을 드리는 셈이군요. 나만큼 당신도 괴로우실 테죠. 하지만 결국 그를 도리밖에는 그 익명의 편지의 환난에서 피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 거예요. 제 남편이 그런 편지를 받은 것은 뭐 이번이 처음은 아니에요. 내 일에 관해서 온 편지만 놓고 따지더라도 말이에요. 이전 같으면 나는 그런 것을 얼마나 웃어주었을까요? 내 목적은 단 하나, 제 남편께 편지는 발로노 씨가 붙였다고 믿게 만드는 것이에요. 편지를 붙인 것은 그 사람임에 틀림없어요. 이 집에서 나가시면 꼭 베리에르로 가셔서 얼마 동안 차분히 있어주세요. 어떻게든 요령 있는 수단을 써서 남편이 한 반달가량 시로 돌아가서 머물도록 만들겠어요. 즉 남편과 나 사이가 절대로 틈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어리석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죠. 베리에르로 돌아가면 누구와도 정답게 지내세요. 상대방이 자유주의자들이라도 상관없어요. 부인들은 모두 당신 뒤를 쫓아다닐 것이 틀림없어요. 발로노 씨와 등지면 안 돼요. 언젠가 말씀하신 대로 그 사람을 혼내준다는 것은 터무니없는 일이에요. 오히려 될 수 있는 대로 친절하게 대하세요.
중요한 일은 당신이 발르노 씨나 혹은 다른 사람이거나 간에 누군가의 집에 가정교사로 들어가 살게 될 것 같다는 것을 온 베르에르 사람들에게 믿게 만드는 것이니까요. 그것만은 제 남편이 절대로 차마 넘길 수 없는 일이에요. 가령 남편이 단념해버린다고 해도 할 수 없는 노릇이죠. 그래도 당신은 베리에르에 살고 있는 것이며 가끔 만나러 갈 수도 있지 않겠어요. 아이들은 그처럼 당신을 따르니까 반드시 당신을 만나러 갈 거예요. 아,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나는 아이들이 당신을 좋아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 그 아이들이 귀여워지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정말 마음에 걸려서 견딜 수 없어요. 대체 앞으로 어떻게 되어 갈 것인지 몰라. 그만 말이 빗나가고 말았군요. 하여간 당신이 해야만 할 일을 아셨겠죠. 그 비천한 사람들에게 대해서도 온화하게 정중하게 그리고 절대로 경멸하는 것 같은 태도를 취하지 않으실 것 정말로 누누이 부탁해요. 그 사람들이 우리의 운명을 좌우하니까요. 당신의 일에 관해서도 남편은 세상 여론대로 따를 것이 뻔해요. 의심할 여지가 없어요. 익명의 편지를 만드는 것은 당신이 하셔야 해요. 도구는 끈기와 가위예요. 책에서 뒤에 적은 단어들을 오려내어 내가 준 푸른 종이에 풀로 붙여주세요. 그 종이는 발르노 씨로부터 받은 것이에요. 당신 방은 수색을 당할런지도 모르니까 오려낸 나머지 페이지는 불살라주세요. 꼭 들어맞는 단어를 발견하지 못하면 끈기 있게 한자 한자 붙여서 만들어주세요. 당신의 수고를 좀 덜어드리려는 생각에서 익명편지의 문장은 아주 짧게 썼어요. 하지만 당신이 이미 나를 사랑하고 있지 않으시다면 그런 느낌이 들어 걱정스러워 견딜 수 없어요. 이 편지가 무척 지루하게 여겨지시겠죠. 익명의 편지. 부인의 비밀은 모조리 드러났습니다. 숨기고 싶은 사람은 사람들 사이에까지도 알려져 버렸습니다. 나는 마지막 호의로서 권고를 드리겠습니다. 그 서민의 아이와 손을 끊으십시오. 그것을 해치울 만한 분별을 부인께서 보인다면 주인께서도 받은 통지가 거짓이라고 여길 것이고 언제까지나 알지 못하고 지내실 것입니다. 내가 부인의 비밀을 쥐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동정이 갑니다만 일은 중대합니다. 이제는 나를 의지하는 수밖에는 도리가 없을 것입니다. 이 편지의 문구, 이것이 수용소장의 말투라는 것을 아시나요? 다 붙이고 나면 곧 방에서 나와 집안에 있어 주세요. 만나러 갈 테니까요. 나는 마을 쪽으로 떠났다가 근심스러운 표정을 하고 돌아오겠어요. 사실로 아주 근심스러운 얼굴이 돼 있으리라 생각해요. 정말 내가 얼마나 대담한 짓을 하려고 하고 있는지 몰라요. 이런 것이 모두 당신이 익명의 편지가 온 듯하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이에요. 하여간 무척 놀란 표정으로 모르는 사람에게서 받았다고 하면서 그 편지를 주인에게 드리겠어요. 당신은 아이들을 데리고 숲으로 가는 길 쪽으로 난 산보를 떠나 점심시간까지 돌아오지 말아주세요. 바위 산마루에서 우리 비둘기 집의 탑이 보일 거예요. 일이 잘 되면 탑에 흰 손수건을 내걸어 놓겠어요. 잘 되지 않으면 아무것도 내걸지 않겠어요. 산보를 떠나시기 전에 어떻게든지 한마디 나를 사랑하고 있다고 말씀해 주시지 않겠어요. 매정한 사람, 무슨 일이 일어나더라도 이것만은 믿어주세요. 우리들이 아무래도 헤어져야만 한다면 나는 단 하루라도 더 살아있지 않을 거예요. 아, 정말로 나는 나쁜 어머니죠. 그러나 사랑스러운 줄리앙, 지금 쓴 것은 전혀 무의미한 말이에요. 말의 의미를 실감하고 있지 않고 지금은 당신에 대한 것밖에는 생각이 떠오르지 않아요. 당신에게 꾸중을 듣지 않기 위해서 썼을 뿐이니까요. 당신을 당장 잃어버릴지도 모를 현재 무엇을 숨겨봐도 소용없어요. 그래요. 당신이 지독한 여자라고 생각해도 좋아요. 단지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는 사람에게는 거짓말을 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이미 지금까지 너무나 거짓말을 많이 해왔으니까요. 이젠 당신이 나를 사랑하지 않더라도 용서해드리겠어요. 이 편지를 되풀이해서 읽을 틈이 없어요. 당신의 품속에 안겨서 지낸 행복한 나날을 생각하면 목숨을 버려도 아깝다고 생각지 않아요. 그러나 목숨보다 더 귀중한 것과 바꾸어야만 할지도 모르겠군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